이번 내용은 킹덤전에 관한 내용입니다. 킹덤전은 전투력이 비슷한 여덟 개의 왕국이 한 서버로 모일 수 있는 신서버가 열리는 정기적인 이벤트입니다. 각 왕국은 왕국의 일, 이, 삼 구역처럼 새로운 서버에서 사, 오, 육 구역을 두고 왕국 간 외교를 통해 협상이나 전쟁으로 육 구역의 이주와 신단 점령을 목표로 합니다. 특히 중심부에 있는 거대 지구라트는 연맹원 보상과 기간 동안 이벤트로 얻는 보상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큰 이벤트가 있는데 잃어버린 왕국에 진입하기 전 원정 전야 이벤트를 합니다. 일, 이, 삼 단계로 각 삼 일씩 총 구 일 동안 진행되며 잃어버린 왕국에서 만나게 되는 여덟 개의 왕국이 참여하여 개인과 왕국의 랭킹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왕국에서 대면하기 전 심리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이벤트의 랭킹이 중요한 이유는 그 왕국 유저들의 충성도와 참여도를 알 수 있게 되고 그것을 바탕으로 왕국 랭킹이 상위권이라면 왕국 간의 협상과 공격 대상 선정 부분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왕국 순위에 따라 다른 종류의 버프 효과를 얻게 되는데 이는 잃어버린 왕국 기간 동안 적용됩니다. 처음 시작은 일 단계 습격자 부대 처치입니다. 칠천오백 포인트라 되어있지만 실제는 칠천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이 이벤트는 행동력 물약을 정말 많이 필요로 합니다. 주변에 분포되어 있는 습격자 부대를 처치하면 되는데 한 이십오 레벨 정도의 야만인과 전투력이 비슷한 듯합니다. 습격자를 처치하고 얻은 이 해진 가죽 가방을 열어 양피지 조각을 랜덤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양피지 조각의 수량이 대부분 큰 격차가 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도 방법이 없습니다. 양피지 조각을 합쳐서 만든 전략 보물상자는 그래도 보상이 좋은 편입니다. 이 이벤트에서 이 단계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단계는 병력 훈련입니다. 이번 단계에서는 과금러가 아닌 이상 점수를 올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 단계 점수가 높아도 랭킹 안에 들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일 단계에서부터 행동력 물약을 조절해서 쓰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삼 단계는 습격자 주둔지 파괴입니다. 주둔지는 집결을 걸어 공격하고 육 레벨의 야도와 비슷합니다. 한 개 파괴 시 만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구 일간의 전야제가 끝나면 유티씨 시간으로 영 시, 한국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에 잃어버린 왕국이 오픈되어 도시 이전이 가능해집니다. 왼쪽 위에 부분에 있는 좌표기를 이용하여 다른 서버나 잃어버린 왕국을 관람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제가 있는 일이칠사 서버는 백삼십구 번입니다. 그리고 화면을 축소하여 지구본을 눌러 두 번째 페이지에서 잃어버린 왕국의 번호로 매칭된 여덟 개의 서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서버들이 저희와 매칭된 서버들입니다. 서버가 매칭되는 기준은 서버의 상위 랭킹 백 명의 전투력으로 매칭이 됩니다. 왕국이 이주할 지역은 미리 지정이 돼 있습니다. 도시 이전을 하면 자동으로 지정된 위치로 도시가 이동됩니다. 잠시 저희 서버의 상황을 알려드리면 저희 관원분이 상대 연맹의 투력을 확인하던 중에 한 서버의 투력이 비교적 높은 것을 알게 되어 게임사에 문의를 넣었더니 게임사의 실수로 매칭이 잘못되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별다른 조치를 취해주진 않았습니다. 저희 서버가 정말 운이 없는 상황이 된 건데요. 이 센 서버는 지금 위에 두 서버를 혼자 밀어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진운이 정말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질문을 받았던 것은 지금 보이는 이 구역은 바로 위로 올라갈 수가 있어 좋은 위치가 아니냐는 질문인데요. 이 부분에는 초소가 없습니다. 옆으로 나온 다음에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잃어버린 왕국에 대해 자세한 설명과 팁을 다룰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